하루의 시작을 알리는 푸른 여명이 서서히 붉게 물들어가는 시각. 에볼루션 서승찬은 또 한 번 새로운 탐사를 향한 의지를 불태운다.
야, 해가 정말 멋지게 떠오르고 있습니다. 자, 모처럼 제가 필드를 아주 이른 시간에 찾아와 봤는데요. 자, 역시 아침은 아직까지 춥습니다. 자, 이곳은 바로 충남 서산에 위치한 대호만이라는 곳입니다. 아주 수도권에 인접한 가까운 거리에 있기 때문에 많은 배서분들의 사랑을 받는 그런 필드였지만 이상하게도 올해는 배스 조황이라든지 그런 조황 정보가 눈에 띄지 않는 그런 특징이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한번 이곳 대호만 배스들 과연 어떠한 상태로 있는지 알아보기 위해서 이곳을 찾아왔는데요. 자, 오늘 하루 대호만에서 어떤 일이 펼쳐질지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에볼루션 리부트 서승찬입니다. 카! 좋아.
도전과 모험을 즐기는 서승찬이 찾아간 곳은 충남 서산의 대호만. 이곳에서 어떤 녀석을 만나게 될지 기대감이 가득하다.
피시. 왜 이렇게 예민해? 오, 크다! 쳐. 쳐. 그렇지. 왜 이렇게 약해? 물어. 그래, 끌고 가. 피시. 와, 진짜 섬세하게 해야 되네, 이거. 으아! <laughs> 으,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이 맛이지. 풀이 무성하게 벌써 자랐네. 자, 물가에 도착. 어, 눈부셔. 와, 지금 여기 양수장이 있거든요. 지금 논에 물을 대주는 또 산란 후기와 배수기가 겹쳐 있는 그런 시즌인데 베이트 피시가 와, 엄청나게 많습니다. 오, 여기 보세요. 여기 베이트 피시가,
대호만 첫 탐사 포인트는 베이트 피시의 움직임이 눈에 띄는 양수장 포인트인데, 과연 이곳에서 첫 배스를 만날 수 있을까?
자, 지금 베이트 피시가 엄청나게 많은데 crankbait가 양수장으로 스테이를 주면 빨려 들어가죠. 그럼 물을 계속 빼고 있다는 배수가 계속 이루어지고 있다는 상황입니다. 물은 상당히 맑은 편이고 샘물 유입구 혹은 물이 이렇게 빨려 나가는 그런 곳 주변은 항상 이렇게 베이트 피시들이 많이 자리를 잡고 있거든요. 자, 배수가 이루어지고 있고 필드는 아마 배스들의 산란이 끝나 휴식기에 접어 들어 있으면서 또 상당히 무더워지는 초여름 패턴이 맞물려 있는 그런 상황인 필드인데, 이럴 때는 여러분들이 선택을 해야 돼요. 산란을 마치고 휴식을 하고 있는 배스를 공략을 할 것인가, 아니면 배수로 인해서 예민한 상태로 안정된 곳에 자리 잡고 있는 그런 배스는 또 휴식기와 마찬가지의 성격을 갖고 있는 배스겠죠. 하지만 일찍 산란을 마치고 휴식기를 마친, 다시 회복을 위해서 왕성한 먹이 활동을 하는 그런 개체들은 우선 씨알이 큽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베이트 피시가 밀집해 있는 그런 곳을 잘 공략을 하다 보면 운 좋게 또 굵직한 녀석들을 만날 수도 있겠죠. 항상 어떤 낚시를 할 것인가 seasonal 패턴을 생각하고 그에 맞는 포지션이라든지 루어를 선택하고 낚시를 시작하는 것이 상당히 유리하겠죠. 어우, 눈부셔.
이제 막 고개 내민 하루해가 강한 존재감을 발휘하는 시각. 복합적인 패턴이 자리 잡은 첫 포인트를 buzzing crankbait로 공략해본다.
야, 물이 생각외로 너무 맑은데. 자, 모처럼 제가 이른 아침 시간에 이렇게 필드를 찾아왔는데, 아침에 여기저기서 뭐 top을 공략하면서 왕성한 먹이 활동을 하는 그런 배스들을 기대를 했는데 지금 rise가 보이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지금 루어를 바이브레이션 플러그로 교체를 했습니다. 어느 정도 폭 넓게 중상층권을 빠르게 공략을 하면서 지금 눈에는 목격이 되고 있지는 않지만 분명 베이트 피시도 많고 물속에서 먹이 활동이 이루어지고 있을 가능성이 있거든요. 자, 표층에서 목격이 안 되고 있기 때문에 살짝 가라앉혀서 중상층권을 바이브레이션 플러그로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속 녀석들의 컨디션을 파악하기 위해 다양한 루어로 여러 수심층을 탐색하는 서승찬이다.
일단 바닥권도 체크. 비거리도 나와줘야 되고, 일단은 이분의 일, 팔분의 삼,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어느 녀석을, bait fish가 많으니 아무래도 shad 타입의 shad 볼륨을 하고 있는 사 인치 웜을 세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분의 일 온스 텅스텐 free rig 사 인치 shad 타입의 straight worm이죠. 자, 브레이크라든지 물 속에 있는 structure를 또 찾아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지금 이곳 같은 경우는 돌바닥인데 어디까지 이런 바닥이 이어질 것이며 어디에서 수심의 변화가 일어날 것인지, 저쪽에 멀리 던졌을 때는 바닥이 밋밋하다가 듬성듬성 돌이 느껴지고요.
산란을 마치고 휴식기에 돌입한 배스와 활발한 배수가 진행 중인 포인트 상황에 맞춰 루어를 로테이션한 에볼루션 서승찬. 최근 상황이 좋지 않기에 옛 명성을 잃어버린 대호만을 찾아온 만큼 대호만의 가능성을 전하기 위해 그의 도전은 의미가 남다르다.
어, 가까운 데에서, 와, 갔어. 가까운 데서, 어, 어, 그래, 물어. 야, 어, 그래. 야, 왜 이렇게 입질이, 피시. 왜 이렇게 예민해? 오, 크다. 야, 입질이 그냥 톡 하고 빠졌다, 톡 하고 빠졌다. 한 세 번에 걸쳐서 물진 않고 쪼아대다가 마지막에 축 하고 흡입을 해줬습니다. 바닥에 있네요. 아, 이 맛이지. 하하. 아, 대호만 살아 있습니다. 이리 오너라. 아, 시고.
야, 지금 계속해서 탐색을 하는데 바닥권에서 제 생각과는 다르게 아주 미약하게 정말 무슨 블루길 입질같이 툭 치고 빠졌다, 툭 치고 빠졌다, 그러다가 결국은 축 하고 흡입을 해줬습니다. 자, 지금 뭐 영양 상태도 좋고 묵직하고 체고도 거의 사각형에 가까운 그런 대호만 배스가 나와줬습니다. 후아!
포인트 바닥권에서 프리리그에 확인된 대호만 첫 배스다.